안녕하세요, 도현이에요. 제가 여기 파리에 왔어요. 저기 에펠탑. 에펠. 에펠탑. 에펠탑. 에펠탑인데, 여기 에펠탑. 난 파리도 중, 파리도 중요하지만, 저, 오늘은 저, 제 혈액형을 공개할 거예요. 일단은 이십 초 동안 맞출 수 있는 시간 주실게요. 자, 다 맞췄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<clears throat> 정답은 에이비형, 에이비형 플러스, 에이비형이에요. 오늘 영상 끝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안녕, 안녕, 안녕.